오늘은 6월 3일 화요일 타고난 총명한 지략으로 돈복을 크게 몰고 오는 복토끼 날입니다. 초지일관 돈복의 성취를 반드시 이루고 마는 그런 성취의 기운입니다. 타고난 재능의 출중함과 함께 고비고비마다 또 하늘이 단비를 내리듯 마치 귀인이 결정적인 순간에 또 커다란 힘이 되어주는 그런 운기도 또 함께 들어있습니다. 새싹의 기운과도 같습니다. 또 타고난 직감과 또 영감 또 창의력으로 최상의 운세를 또 자신의 손으로 직접 쌓아 올리는 그런 힘 있는 기운도 암시합니다. 이런 행운을 부르는 토끼날답게 또 여러분들께서 행운을 노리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 이때 노리시는 방향은 동쪽과 서쪽입니다. 여러분들 계신 곳 기준으로 동쪽이나 또 서쪽에 있는 로또 판매점에서 커다란 또 행운을 선물을 하게 됩니다. 이때 행운의 시간은 오시와 유시입니다. 오시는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 유시는 오후 5시에서 오후 7시 사이의 2시간을 의미합니다. 또한 지방 풍수구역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순발력 있는 돈복 포착을 암시하는 토끼날답게 동전 5개를 집의 창턱이나 창가 가까이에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5개가 되면 작선 연탈에 문서적인 성취운의 힘이 실리게 됩니다. 또 창가라고 하는 공간은 옥토망월의 돈복을 또 크게 불러들이는 멋진 또 풍수적 구역이 되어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대박 터지는 기회로 찾아오니 토끼날을 백두대간 봉화에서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풍수 기원이라든지 또 지방 풍수 공간에서는 이렇게 동전 5개를 활용을 해서 창턱 가까이 또 창가 가까이에 놓아주는 이런 간단한 또 풍수 배열로 크게 대박을 또 터뜨리시기 바랍니다.